네, 반갑습니다. 평생자산관리연구소의 유평창 소장입니다. 10월 한 달 동안의 경제 이슈와 자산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지표가 있지요. 경제심리지수입니다. 즉 기업경기 실사지수 BSI와 소비자 동향지수 CSI를 합성한 겁니다. 93 나왔습니다. 전월과 똑같아요. 이 개념은 과거 10년치 평균이 100인데 경기 상태가요. 93이라는 것은 7포인트만큼 경기가 안 좋다라는 반증이거든요. 하지만 전전달보다 전달과 변동이 없다라고 보는 것은 좋지도 나빠지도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최근에 저금리 상태하고 재무 환경을 비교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저금리임에도 불구하고 소비가 안 되고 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바로 고령화하고 가계부채죠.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가시면서 일자리를 놓고 있지 않습니까? 하다 보니까 현역일 때 월급을 몇백만 원 받으며 쓰던 분들이 이제 고령화되면서 이제 퇴직을 하시거나 조기 은퇴를 하시면서 쓸 돈이 없죠. 그런 것도 있고 가계부채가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자 발생 부분만큼은 가처분 소득을 줄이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가 근본 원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10개월째 지금 사실상 우리나라 물가 상승률이 멈춰 있다고 볼 수도 있어요. 0%인데 직전월이 0.6%가 전년 동월 대비 올랐죠. 근데 보면 근원물가 있습니다. 즉 석유류하고 농산물을 빼는 겁니다. 이 두 가지는 어떤 그런 외생 변수로서 어떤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걸 빼고 보게 되면은 근원물가라는 것이 되는 건데 그 부분은 여전히 2%대에 머무르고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 서민경제에서는 여전히 물가가 가계 우리 은행 금리보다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 가지 얘기 나오죠. 미국에서 언제쯤 금리를 올릴 것인가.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올해 한번 올릴 것 같은데요. 상징적으로라도. 그동안 하도 양치기, 거짓말하는 양치기 소년처럼 했기 때문에. 하지만 미국 금리는 과거 7, 8년 동안에 서서히 내려왔던 거거든요. 즉 5%대부터 해서 내려와서 지금은 0.025 정도, 0.1 정도밖에 안 되는 사실상 제로 금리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만큼 기간을 두고서 천천히 올라가는 것이 맞겠죠. 그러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현 집권 어떤 정부에서 볼 때 가계부채 부분이 우려가 될 수 있겠죠. 따라서 적어도 한 2년 정도까지는 미국과 동떨어진 우리나라는 여전히 낮은 금리를 유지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봤습니다. 그 배경 중에 하나가 바로 환율 관련이지요. 즉 1달러에 1,200원 정도, 원달러 환율이 이 정도 선은 우리나라 수출 기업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런 수치거든요. 물론 더 폭등하게 되면은 수입업체라든가 또는 해외 유학자녀라든가 또는 뭐 해외 투자 자산 이런 부분들의 불이익이 크기 때문에 외환 관련하겠습니다만, 현재는 오히려 미국처럼 금리를 올리지 않음으로 인해서 원화가 약세를 유발시켜서 1달러에 1,200원 선 정도를 붙들어두는 그런 정책을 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현재요, 코픽스 금리 아시죠? 은행에서 대출받을 때 크게 두 가지가 있죠. CD, 연동금리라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도 지금도 있긴 하지만 금리가 원래 3% 이상 높게 출발하기 때문에 아예 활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코픽스 지수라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역시 신규 취급액과 잔액 기준 두 가지가 있는데, 잔액 기준이 지금 한 2% 정도 나옵니다. 여기서 대출받는 차주분, 대출받는 분의 신용도를 가감해가지고 이제 대출금리에 적용이 되는데요. 역사상 최저 수준입니다. 지금 이럴 때 장기 대출, 특히 고정금리를 받아놓게 되면 앞으로 금리가 변동되는 것과 관계없이 내 소득과 지출을 계획적으로 관리해 나가면서 내 집 마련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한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한 여름 정도에 제가 상담하는 고객분이 외국에서 이제 이렇게 모아놓은 달러가 한 3만 불 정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그때 당시에 환전을 할까 하시더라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1,000원 정도에 그때 머물렀을 때거든요. 근데 제가 지난달에 이제 그 환전하라고 말씀을 또 드렸습니다. 그때가 한 1,200원 정도 달러당. 다시 얘기하면은 달러가 강세가 됨으로 인해 가지고서 3만 불을 작년에 바꿨을 때와 지금 바꿨을 때와 차이가 무려 20% 수익률이 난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강달러 시대에는 환율에 관련된 달러 자산이라든가 해외 펀드라든가 이런 쪽에 좀 자금을 좀 포지션 넓히는 쪽도 유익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7대 경제지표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0.6%로 전년 동월 대비해서 올랐고요. 10개월째 0%대에 머물고 있다라는 거고요. 소비자 심리지수는 조금 낮았습니다. 조금. 그리고 기업체 그 대표분들한테 설문조사 한 거죠. BSI 지수는 변동이 없었습니다. 68이랑 참 낮은 거예요. 지금 경기가 낮아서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여전히 잘 나가는 그런 거 있습니다. 무역 수지죠. 44개월째 흑자 행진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대한민국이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외환 보유고입니다. 외환 보유고가 곧 4천억 달러까지 갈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그렇게 좀 많이 있습니다. 단지 수출 수입 통합해서 보면 외형이 쪼그라들고 있죠. 안타깝게도 수출이 전년 동월 대비해서 마이너스 10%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론 수입이 더 떨어지기 때문에 흑자는 나는 모양새지만 사실 외형이 줄어들면서 흑자가 나는 거라 사실 그렇게 바람직한 건 아닙니다만 결과적으로 무역수지 흑자가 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외환 체력은 튼튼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주가 지수인데요. 코스피 말고 다 하락했습니다. 저희가 관찰하고 있는 6대 지표가 있죠. 그런데 중국 관련 지수가 많이 떨어지다가 캔들 차트 월봉 기준입니다. 많이 떨어지다가 지난달은 조금 둔화됐습니다. 떨어지는 폭이 좀 다행스럽게 볼 수 있죠. 물론 중국 정부가 금리도 낮추고 여러 가지 좀 경기 부양 조치를 하고 있어서 그런 것도 있겠죠. 위안화를 또 평가절하하거나 이러한 노력으로 인해서 이렇게 하락률이 줄어든 것도 볼 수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중국의 현재 기초 체력이 이 정도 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바닥을 확인하는 시그널일 수도 있겠습니다. 금리는요, 여전히 우등생입니다. 어떤 의미냐면 없는 분들 또는 어떤 주식이라든가 실적배당 상품을 투자하려는 분들, 아니면 대출을 많이 갖고 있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우호적이다. 이런 측면에서 우등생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반면에 연금으로, 즉 은행 대출, 은행에 넣어놓고 이자만 가지고서 연금처럼 살아가는 분들은 열등생인 거죠. 아무튼 바라보기 나름인데요. 은행 금리가 최고금리가 2%밖에 되지 않고 1년제 정기예금 기준입니다. 변동 없이 가고, 상호저축은행도 마찬가지로 2.51%. 다시 얘기하면은 은행과 상호저축은행의 금리 차이가, 수신금리 차이가 제가 볼 때는 사상 최소 수준으로 지금 좁혀져 있습니다. 상호저축은행도 이렇게 낮을 수가 원래는 없는 건데요. 은행보다는 1% 내지 2%포인트가 높아야지만이 예수금이 들어오는 입장이었거든요. 하지만 상호저축은행도 고금리를 조달했을 때 고금리로 운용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은행에 거의 근접하는 수준까지 금리를 낮춘 거 아닌가 이런 판단을 해보고요. 말씀드린 바와 같이 대출 기준금리죠. 코픽스 금리가 잔액 기준으로는 2% 좀 되고요. 신규 취급액은 1.5% 정도의 가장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환율은요, 1달러당 1180원 정도, 약 1200원 정도 되는 거죠. 월 평균입니다. 9월 평균. 이 정도에서 지금 머물러 있다라는 것이고요. 정부에서도 꼭 그런 건 아니겠습니다만 이 정도 언저리에서 움직여주면은 상당히 수출 기업들에게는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1달러에 1,000원으로 떨어뜨린다든가 하는 조치는 안 할 것 같아요. 반면에 1달러에 1,200원 선으로 이렇게 가도록 조치 아닌 조치죠. 즉 우리 대한민국 콜금리를 높이지 않는 방법으로, 저금리 유지하는 방법으로 자동 그 어떤 교환 비율이니까 환율은요, 조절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봤습니다. 통화량 여전히 좋습니다. 투자 예탁금이라든가 주식형 펀드 잔액은 강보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의미 있는 것은요, 주식형 펀드 잔액이 80조 원이 깨졌었습니다. 한때 2007년도에 140조 원 정도까지 갔었죠. 그게 많이 빠졌다가 다시 좀 회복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역설적으로 싸게 사는 그런 시즌이죠. 지금 우리 코스피 지수가 2000포인트가 깨져서 지금 많이 머무르고 있지 않습니까? 1900포인트대에. 이때는 어떤 바겐세일 기간이다 이렇게 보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원자재 부분인데요. 두바이유 좀 내렸죠. 지금 46달러인데요. 배럴당. 이 부분이 사실은 100달러 이렇게 가도 그 어떤 석유의 어떤 희소성이라든가 채굴의 어떤 비용 상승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이상하지 않은데 지금 많이 낮춰져 있죠. 이런 것 때문에 물가도 좀 하락이 돼 있는 상태로 보여지는데, 아무튼 앞으로 우리 세계 경제가 좀 나아진다고 하면 이 두바이유라든가 WTI 이런 기름서부터 가격이 올라갈 거로 예상이 됩니다. 자, 금 시세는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온스당 1123달러 정도 이렇게 되고 있고요. 상대적으로 달러가 강해지게 되면 달러 표시 원자재는 가치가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 그 어떤 가격 측면에서. 그 부분은 이제 유심히 보는데 일부 공격적인 투자자분들은 금 관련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상당히 많은 금액을 하거나 아니면 꼭 쓸 돈을 하시면 안 되고요. 여윳돈으로 좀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대안 투자로 볼 때는 금 투자가 상당히 좀 유망해 보입니다. 자, 끝으로요. 부동산 쪽인데 주택 매매나 전세 가격 지수가 0.4% 정도로 전기 대비 올라가다가 지난달 좀 올랐습니다. 더 올랐습니다. 즉 주택 매매 가격 지수는 0.5포인트 전기 대비죠. 그리고 주택 전세 가격은 0.6 정도. 전월이란 얘기입니다. 그에 비해서 상승했다. 특히 전세 가격 지수 상승폭이 주택 매매 가격 상승폭보다 항상 높습니다. 그래서 어떤 아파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시세 대비 전세가율이 거의 100%까지 근접하는 그런 아파트 단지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 이러한 어떤 현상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이번 달도 성공적인 자산관리 컨설팅과 자산관리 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